저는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 동네에서 치킨집을 오픈했습니다. 그런데 장사가 너무 안 됐어요. 오늘도 손님이 안 오시네. 대체 뭐가 문제일까? 맛이 없으니 장사가 안 되는 걸 텐데. 내가 먹어보면 맛있는 것 같은데. 너무 짠가? 아닌데, 이 정도면 괜찮은데. 그렇게 혼자 닭을 맛보며 손님이 없는 이유에 대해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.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분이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오더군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닭 두 마리 포장해주세요. 양념으로.
네.
어머, 혹시 이건 시식용인가요? 저도 한 입 먹어봐도 될까요?
아, 네네. 시식해보세요. 아, 사실 장사가 너무 안 돼서 뭐가 문제인가 하고 혼자 연구를 좀 하고 있었어요.
아, 그래요.
그런데 그 여성 손님은 치킨을 한 입 베어물자마자 다시 뱉었습니다.
으, 아우, 닭 냄새. 아, 뭔 닭에서 비린내가 이렇게 나요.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사 먹지.
아, 아, 아 그, 그, 그래요? 아, 몰랐어요, 전.
고기 비린내 잘 못 느끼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사장님이 그런 것 같은데. 사장님, 제가 몇 년 전까지 저쪽 시장에서 닭 장사를 했는데 제가 비린내 빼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.
어, 정말요? 아, 감사합니다. 그렇게 손님으로 찾아온 그녀는 아무런 대가 없이 저를 도와주었고 저는 그런 그녀가 정말 고마웠습니다. 그녀의 도움으로 저희 치킨집도 손님들이 조금씩 늘어났습니다. 밤에는 꽤 손님이 많아 혼자 주문을 받아내기 버거울 때도 있었지만 걱정 없었습니다. 그녀가 제 곁에서 가게 일을 도와주었거든요. 그렇게 저희 두 사람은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. 미연 씨, 고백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
네, 혜진 씨.
우리가 보통 인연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사실 저 돌싱입니다. 이혼한 지는 일 년 넘었고 자식은 없어요. 가진 것도 많지 않고 이래도 제가 괜찮은지.
혜진 씨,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이혼했어요. 저는 아이도 있어요, 딸 하나. 전 남편이 키우고 있고요. 이런 저라도 괜찮으신가요?
미연 씨, 괜찮아요. 사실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어요.
고마워요, 혜진 씨.
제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미연 씨 하나는 꼭 책임질게요. 그렇게 우리는 미래를 함께하기로 약속했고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내에게는 재산이 하나도 없어서 결혼 비용, 혼수, 예단, 집 모두 다 제가 마련했어요. 하지만 그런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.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모두 해주고 싶었어요.
그렇게 아내와 저는 식을 올리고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.
여보, 고마워. 그리고 한 푼도 못 보태고 몸만 와서 미안해.
그런 말 하지 마, 여보. 이제 우리는 부부니까 니 거 내 거 없이 뭐든지 함께야.
고마워, 여보.
아내는 저에게 무척 고마워했습니다. 그렇게 결혼 생활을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된 어느 날 저녁, 그날도 하루 종일 함께 치킨집 일을 하고 우리는 사이좋게 술 한잔을 했습니다. 여보, 오늘도 고생 많았어. 당신 덕분에 장사도 잘 되고 정말 고마워.
내가 고맙지. 가진 것도 없이 몸만 왔는데. 일이라도 열심히 도와야지.
에이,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. 그런데 그때 갑자기 아내가 정색을 하고 말을 했습니다.
그런데 사실이 그렇잖아? 재산도 다 당신 거고 내 재산은 하나도 없잖아. 내가 이런 소리 하는 게 싫으면 아파트 명의 내 앞으로 해줘.
저는 갑작스러운 아내의 말에 당황했지만 술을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. 그런데 며칠 후 신용카드 고지서를 받아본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. 이백만 원? 이게 뭐야? 아내가 신용카드로 이백만 원가량을 사용했던 겁니다. 생활비는 다 따로 주었고 아내 개인적으로 쓸 일이 있으면 쓰라고 준 카드였습니다. 어, 어디다 이렇게 많이 썼지? 어, 세계백화점? 운동화, 레스토랑. 카드 내역을 살펴보니 제가 모르는 지출들이 있었습니다. 여, 여보, 세계백화점 가서 카드 긁은 거 누구랑 간 거야?
아, 그거? 딸아이 만난 것들이야. 신발 없다 그래서 신발 좀 사주고 밥도 사 먹이고 그랬어.
어, 그랬구나. 어, 아, 잘했어, 잘했어. 아내는 전 남편 사이에서 낳은 딸을 만날 때도 제 카드로 모두 결제하고 있었습니다. 부담스러웠지만 그래도 남편으로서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아내는 점점 술을 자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. 여보, 이제 그만 자자.
이것만 다 마시고.
그리고 아내는 술을 마시면 폭력적으로 변했습니다. 저에게 자꾸 시비를 걸어왔어요.
어이, 아저씨. 잠이 오냐? 나는 속상한데 잠이 와?
아, 아, 왜 그래? 그만 자자. 어?
잠이 오냐고! 잠이 와야 잠을 잘 거 아니야!
특히 딸을 만나고 온 날이면 그런 일이 심해졌기 때문에 저는 이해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밤, 아내는 술에 취해 집으로 들어오더니 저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.
어이, 제 리모컨 좀 갖고 와. 나 티비 봐야 돼.
아, 목소리 좀 낮춰. 옆집에 들려. 술 마셨으면 조용히 자, 제발. 저는 리모컨을 찾아 소파에 던져주며 이야기했습니다.
뭐가 어째? 왜 리모컨은 던지고 난리야?
아내는 불같이 화를 내더니 갑자기 제 머리채를 잡고 폭력을 행사했습니다. 그 뒤 아내는 집을 나가더니 이혼 소장을 보내왔어요. 소장에는 결혼했으니 재산 분할로 이억을 달라고 적혀 있더군요. 저도 더 이상 같이 못 살겠습니다. 변호사님, 이혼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
의뢰인의 이혼 결심에 우리도 반소를 제기하며 이혼을 청구했습니다. 몇 개월 후 재판부는 재산분할 사천만 원으로 판결을 내렸습니다. 짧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너무 큰 상처를 입었을 의뢰인이 앞으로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봅니다.